아, 오늘은 우리 문재인 정부 또 통일부에서 우리 북한 개별 관광을 전면 허용하자 하는 것을 언론에 지금 흘리고 있습니다. 음, 사실 북한의 단체 관광은 뭐 유엔 대북 제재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죠. 어, 사실 그 미국은 또 북한을 방문한 사람은 미국을 방문 못하도록 지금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북한을 개별 관광하자. 이것은 이제 북한 비자 문제도 있죠. 그것을 뭐 한국에서 비자를 내줄 수 있는지, 또 중국 가서 받는지, 아주 이러한 대책도 잘 모르겠습니다만, 어쨌든 개별 관광을 허용하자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어, 대, 개별 관광이 불허된 것은, 금지된 것은 이명박 정부 때의 오이사 조치죠. 당시 그 금강산 관광 같은 박왕자 씨 피격 사건을 인해서 그 우리 북한 관광이 전면 중단이 되었습니다. 이러한 그 이명박 정부 때 또 박근혜 정부 때 모든 대북 제재 조치를 우리 문정부는 다 지금 해체하고 싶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 내용을 보면은 우리 저 주한미 저 해리스 대사는 어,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 기사에 이제 반발하면서 북한 개별 그 관광은 한미 워킹그룹에서 협의하고 또 미국과 합의해야 되는 사항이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주장을 하니까 우리 친문 언론에서는 어, 우리 저 해리스 대사를 조선 총독부 총독이냐 이렇게 비하하기, 비아양하기도 하고, 또 우리 친문 그 에스엔에스에서는 해리스 대사의 코수염이 일본 수사를 닮았다 이렇게 에, 띄우는 등 온 난리를 피우고 있습니다. 내 생각에는 해리스 대사의 주장이 합리적이다. 그 문제는, 대북 문제는 앞서 나가는 문정부의 그 제동을 좀 걸기 위해서 한미가 서로 협의를 해서 한미 워킹그룹을 만든 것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다 아, 서로 협의가 된 당연한 사, 사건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아, 문재인 정부는 더 이상 사 일오 선거에 또 북한을 끌어들이려고 하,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. 지난 지방선거 때에 갑자기 북미 정상회담을 해서 자유한국당이 대패를 했습니다. 그걸 보면은 또 이번 사 일오 총선 때에 뭐 그 북한 관련 뭐 김정은 어, 이런 뭐 서울 답방설 또 이런 것도 또 흘려서 어, 이용을 하는 것이 아닌가 또 걱정도 됩니다. 자유한국당에서는 한 번 당하지 두 번 다시 당하지는 않습니다. 아, 사일오 선거 왜 압승을 해야 되는가? 바로 이러한 건들입니다. 이렇게 해서 반드시 압승을 해서 이러한 그 대북 관계도 확실히 정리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